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에 시행한 고삼 학력평가 수학 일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 x는 삼의 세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십칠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탄젠트 주기는 원래 파이인데 지금 x에 곱해져 있는 게 파이죠. 그래서 파이로 나눠주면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등차 수열 합공식 에스엔이 주어졌죠. 우리 에스엔 주어질 때 에이엔 빨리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만약에 에스엔이 이렇게 주어진다면 우리는 에이엔을 이 에이엔 플러스 비 마이너스 에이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이엔을 구하면 지금 a가 일인 거죠. 그래서 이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비 마이너스 에이 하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에이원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d는 여기 n에 곱해져 있는 이게 공차 d죠. 그래서 이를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y는 육의 마이너스 x 이 위에 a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냥 여기가 a라고 치면 여기에 a라는 점이 있는 거고 여기에 b라는 점이 있는데 에이비를 연결한 선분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이라고 합니다. 정사각형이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려진다는 얘기죠. 어쨌든 이게 한 변의 길이가 일이면 이건 루트 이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에이비 길이가 루트 이라고 해가지고 문제 풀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비 길이는 루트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제곱 하면 되겠죠. 그게 루트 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양변 제곱하면 루트는 사라질 거고요. 그럼 여기 이가 남고 여기 있는 일은 넘어가서 빼면 되겠죠. 그래서 우변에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좌변에는 이 안에 게 남을 건데요. 이렇게 남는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은 없애주는 대신 나누기 육이라고 써도 되죠. 그리고 나서 육의 마이너스 a를 x라고 둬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육분의 x고 빼기 x 이렇게 제곱한 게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안에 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고 제곱하니까 삼십육분의 이십오 엑스 제곱이 됩니다. 그게 결국 일인 거죠. 그러면 x제곱은 이십오분의 삼십육이 되는 거고 그러면 x는 오분의 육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건 항상 양수니까요. 뭐 이 값은 어디든 양수죠. 지금 구하라는 게 x죠. 그래서 오분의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곡선식 두 개가 주어졌고 그림도 주어졌죠. 이 식은 여기 있는 이 곡선 얘기하는 거고요. 이 식은 여기 있는 이 곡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둘이 만나는 점을 피큐알이라고 할 건데 x좌표를 각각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라고 하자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고 여기가 엑스 쓰리라고 하자 이 말이죠. 그때 엑스 쓰리에서 엑스 원을 뺀 게 이 루트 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요 차이가 지금 이 루트 삼이 난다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되겠죠. 그때 엑스 원 더하기 엑스 쓰리의 값은 얼마냐 물어봤습니다. 일단 그래프를 먼저 살펴보면 그냥 이렇게 그리면 y는 로그 이 엑스죠. 근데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우면 여기 밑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뒤집히죠. 여기는 당연히 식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되겠죠. 얘를 뒤집은 거니깐요. 그리고 이거를 y축 대칭한 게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의 그래프죠. x 대신 x 부호 바꾼 거니깐요. 그리고 여기다 절대값 씌우면 여기 밑에 있던 부분이 이렇게 뒤집혀 올라옵니다. 이렇게 합친 게 로그 이의 마이너스 x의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이 식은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여기 있는 걸 뒤집어 올렸으니까요. 지금 y는 로그 이의 x 이거 그래프랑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이거 그래프랑 지금 y축 대칭이죠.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운 거랑 절대값을 씌운 것도 지금 y축 대칭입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플러스 k가 있으니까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k죠. 그러니까 x 대신 x 마이너스 k가 들어간 거니까 지금 이 식을 오른쪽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러면 여기 점근선이 k에 오게 되고 그거 따라서 이 부분은 여기로 가고 이 부분은 여기로 가는 거죠. 지금 얘의 점근선이 x는 영이고 얘의 점근선이 x는 k니까 둘이는 x는 이분의 k에 대해서 대칭인 겁니다. 결국 이 엑스 투가 이분의 k가 되는 거고요. 엑스 원하고 엑스 쓰리는 엑스 투에 대해서 지금 대칭인 상태죠. 그래서 엑스 원 더하기 엑스 쓰리는 가운데 거 두 배 하면 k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 게 k를 구하라는 게 문제인 거죠. 여기서 이게 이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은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엑스 쓰리는 이분의 k에다가 루트 삼을 더한 게 엑스 쓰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교점이 생겼으니까 이 식에다가 얘를 대입한 거랑 이 식에다가 얘를 대입한 거는 똑같은 y값이 나올 겁니다. 이 식은 아까 전에 y는 로그 이의 x였죠. 여기 x에다가 이분의 k 플러스 루트 삼을 대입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식은 아까 이 식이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x축으로 k만큼 평이동 시킨 거니까 이 식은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됩니다. 그래서 요 식에다가 요거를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y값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 그래프에다가 요걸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x에다가 이분의 k 플러스 루트 삼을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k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 플러스 k를 계산하면 되겠죠. 이것들이 계산하면 이분의 k니까 이분의 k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를 왼쪽으로 넘길게요. 그럼 여기로 넘기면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되고 우변은 넘어갔으니까 영 될 겁니다. 그럼 밑에 있는 이가 같으니까 더했으면 진수끼리 곱하면 되죠. 둘이 합차네요. 그래서 사분의 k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될 건데 그게 영이 나오려면 이 진수는 일이 돼야 되죠. 곱한 게 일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k제곱은 넘기고 넘기면 십육 될 거고요. k는 당연히 양수죠. 그래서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가 k 구하는 거니깐요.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주어진 거는 an 더하기 an 플러스 일은 이엔이다. 하나 주고 에이원 더하기 에이이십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는 그냥 하나씩 써보세요. n에다가 일 넣으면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는 이 되죠. n에다가 이 넣으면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는 사 되죠. 네, 다 써볼까 했는데 너무 많아서 못 쓰겠네요. 그냥 쓰다가 밑에 것만 쓸게요. n에다가 이십일 넣으면 에이 이십일 더하기 에이이십이 될 거고 그건 사십이 되겠죠. 이십 넣으면 이십 더하기 이십일 될 거고 그러고, 그거는 사십 되겠네요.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생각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다 해볼게요. 일단 이거 둘이 한번 빼보세요. 그러면 에이투 사라지고 에이원 빼기 에이쓰리 되죠. 는 이에서 사 빼니까 마이너스 이 될 거고요. 이렇게 둘이 더 빼볼게요. 그러면 에이쓰리 빼기 에이오는 마이너스 이 될 거고요. 이렇게도 빼보면 에이오 빼기 에이칠은 마이너스 이 되죠. 여기 홀수까지 이렇게 더하니까 두 개씩 두 개씩 빼다 보면 여기까지겠죠. 이 앞에는 에이십구 더하기 에이이십이었겠죠. 그게 삼십팔이었을 거고요. 둘이 빼면 에이십구 빼기 에이이십일 그게 마이너스인 거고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싹 다 더해버리면 이렇게 다 없어지고 에이일 마이너스 에이이십일 남겠죠. 에이일 마이너스 에이이십일은 마이너스 이가 지금 몇 개 있는 거죠? 열 개 있죠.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일, 삼, 오, 칠, 구, 십구까지 일부터 이십까지 중에 홀수 열 개 있으니까 열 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해버리면 에이이십일 사라지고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십이 남으면서 이십이 이렇게 답 나오겠죠.
지금 한 방식을 그대로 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an 더하기 an 플러스 일은 이엔이라고 주어졌고 n 대신 n 플러스 일을 이렇게 넣어 볼게요. 그럼 여긴 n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 n 플러스 일 넣으면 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 상태에서 둘이 빼버리면 이건 날라갈 거고요. 그럼 an 빼기 an 플러스 이가 되고 또 여기서 이걸 빼니까 마이너스 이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할게요. 그러면 an 플러스 이 빼기 an은 여기는 플러스 이 되겠죠. an 넘겨버리면 an 플러스 이는 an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항씩 갈 때마다 등차 수열이 되네요. 문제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이십인데 에이이십이는 짝수니까 이 항에서 출발해야 이십이 항까지 갈 수 있겠죠. 에이이, 에이사, 에이육 이런 식으로 해서 에이이십이까지 갈 수 있는 거고 갈 때마다 더하기 이, 더하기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이이십이는 에이이에다가 이를 몇 번 더해야 되죠? 지금 에이이부터 에이이십이까지는 열한 개니까 이 간격은 열 개겠죠. 그래서 이를 열 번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더해지는 거고요. 그거랑 에이원이랑 더하라는 게 문제잖아요. 에이원 더하기 에이이십이 하라는 게 문제죠. 그러면 결국 이거 두 개 더하면 되는 건데 아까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는 나왔었죠. 이였죠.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이십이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생각할 수 있는 방식은 일 항부터 이십이 항까지 다 더한 거에서 이 항부터 이십일 항까지 다 더한 걸 빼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 있는 이거요. 그리고 이거, 이거 이런 식으로 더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더해가지고 여기까지 더하면 일 항부터 이십이 항까지의 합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십 더하기 땡땡땡 사십이까지 더하면 되는 거니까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십 더하기 땡땡땡 사십이까지 더한 거는 일단 이로 묶어 볼게요. 그럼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홀수의 합이죠. 이십일까지. 이건 지금 홀수가 열한 개 있는 거죠. 홀수의 합은 개수 제곱하면 되죠. 일부터 시작했을 때. 그래서 이건 십일 제곱이니까 백이십일 되고 이 곱하면 이백사십이 일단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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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까지 더해 볼게요. 그럼 이, 삼, 사, 오, 육, 칠, 이십, 이십일까지 더해지는 거죠. 그럼 이 항부터 이십일까지 더해지는 거고요. 결국 사, 팔, 십이 해서 사십까지 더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사, 팔, 십이 해서 사십까지 더하면 이거 사로 묶어낼게요. 그럼 일, 이, 삼, 십까지 이렇게 되지죠. 일부터 십까지 합은 오십오니까 사 곱하기 오십오 하면 이백이십이 됩니다. 결국 여기서 이거를 빼면 이십이죠. 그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이십이만 남은 게 되겠죠. 이렇게 답을 구할 수도 있겠네요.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이 범위에서는 얘고 이 범위에서는 얘라고 주어졌고요. y는 sin 육분의 k파이, 얘는 x가 없죠. 그냥 상수함수입니다. x축의 평행한 직선이죠. 이거 그었을 때 이 에프엑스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에이케이라 하자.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이 범위 안에 있는 x 찾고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이 범위 안에 있는 x 찾아가지고 교점의 개수 구하면 되겠죠. 일단 sin x랑 얘랑 같다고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다라고도 쓸게요. 이렇게 되는데 이거 넘기고 둘이 계산되죠. 마이너스 곱하면 지금 이 식이 얘랑 똑같은 식입니다. 얘 풀어서 영부터 이 파이까지 안에 있는 x값 찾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얘는 y는 sin x니까 그냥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얘는 y는 sin 육분의 k파이인데 k가 일이면 육분의 파이죠. 뭐 육분의 파이 여기 있다고 치면 이렇게 끊는 겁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는 두 개죠. 그러니까 k 일 넣었을 때 교점의 개수는 두 개니까 에이 원은 이가 되는 거죠. k에 이 넣으면 삼분의 파이 되죠. 삼분의 파이는 여기쯤 있겠죠. 그때 여기가 sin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둘이 만나는 교점의 개수는 두 개죠. 그래서 에이 투도 이가 됩니다. 에이 쓰리는 k에 삼 넣으면 되죠. 그럼 sin 이분의 파이 되니까 sin 이분의 파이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y는 일을 끊는 거죠. 그래서 얘랑 얘랑 만나는 교점은 한 개죠. 그래서 일 될 거고요. 에이 사는 여기다 사를 넣으면 되겠죠. y는 sin 삼분의 이 파이 끄면 이 그래프가 될 거고 얘랑 얘랑 교점의 개수는 두 개고요. 에이 오 넣으면 육분의 오 파이니까 여기죠. 여기서 x축의 평행 직선 끄면 교점의 개수는 또 두 개 되죠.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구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걸 만약에 에프엑스를 직접 그리고 얘를 그린다고 치면 어떤 그래프가 나올까요? 일단 sin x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그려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근데 영부터 육분의 k파이까지만 그리라고 합니다. 뭐 만약에 여기가 그냥 육분의 k파이라고 하면 sin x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라 이 말이죠. 그리고 여기 y 값은 이 sin에다가 육분의 k파이 넣은 거니까 sin 육분의 k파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육분의 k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는 얘를 그려야 되는데 일단 이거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sin x죠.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sin x는 원래 이렇게 그리는 거잖아요. 육분의 k파이 오른쪽부터 이 파이까지만 그릴 거니까 이만큼만 그려지겠죠. 이만큼만.
근데 요만큼을 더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x좌표가 이거 x축 대칭한 거니까 마이너스 사인 육분의 k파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 사인 육분의 k파이를 더하면 다시 얘가 되겠죠. 사인 육분의 k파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여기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이 그래프에다가 이만큼을 더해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만약에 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 선이 y는 사인 육분의 k파이라는 선인데 이게 올라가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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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죠. 결국 에프엑스는 이 선 이렇게 끈선 기준으로 이 앞에는 사인을 그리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원래 사인을 이 선에 대해서 대칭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같은 그림이 나올 때는 이 선이랑 이 선이 지금 얘죠. 그리고 에프엑스랑 만나는 교점이니까 두 개, 이런 식으로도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k가 삼일 때는 k에 삼 넣으면 이분의 일 파이죠. 이분의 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죠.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 파이죠. 그러면 여기 y값이 사인 이분의 일 파이겠죠. 그리고 그 앞에는 얘를 그리면 되고요. 이 선에 대해서 대칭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이게 결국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요. 이 선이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나는 점은 이때는 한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쓰리만 한 개였고 나머지는 다 두 개였던 것입니다. 십팔 번 보겠습니다. 삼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그러니까 n은 삼 이상이라고 했고요. 두 곡선 이렇게 있는데 x는 일과 만난 점을 에이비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랑 x는 이와 만난 점을 씨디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 x에 일 넣으면 여기 x에 일 대입하면 되니까 여기 y좌표는 이겠죠. 그리고 여기 x에 일 넣으면 n 되겠죠. 그래서 에이와이 좌표는 n이 될 겁니다. 그리고 d는 x에 이 넣으면 되니까 사가 될 거고요. c는 x에 이 넣으면 되니까 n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길이는 n 빼기 이죠. 그리고 여기서 요까지 이 길이는 n제곱 빼기 사죠. 그럼 여기 있는 사다리꼴 넓이는 일단 밑변 더하기 윗변 이거 둘이 더한 다음에 곱하기 높이는 일이죠. 일부터 이까지니까요. 그리고 사다리꼴이니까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이게 사다리꼴의 넓이인데 그게 십팔 이하가 돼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십팔 이하다. 이렇게 식 세워주면 되겠죠. 안에 거 계산하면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육이고요. 이 곱하면 삼십육이죠. 삼십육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십육 되겠죠. 여기 영 될 거고요. 그러면 n제곱 더하기 n 마이너스 사십이는 영이야. 그러면 n 마이너스 육, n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n 범위는 마이너스 칠 이상 육 이하가 될 거고요. n은 이건 잘못 썼죠. n인데 n은 삼 이상이니까 여기서 삼 이상, n은 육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자연수 n값은 삼, 사, 오, 육이 되겠죠. 구 더하기 구 하면 십팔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대입만 잘하면 되겠죠. 여기 n에 일, 삼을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n에 일 넣으면 에이 원 빼기 에이 삼은 여기 일 넣으니까 에이 삼이 되는 거죠. 에이 일이 있고 에이 이가 있고 에이 삼은 에이 원 빼기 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 이를 넣으면 에이 사는 여기 이 넣으니까 에이 이 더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에이 오는 여기다 n에 삼 넣으면 되죠. 그럼 에이 오는 여기 삼 넣으면 에이 삼 빼기 삼. 그럼 여기서 삼을 빼니까 여기서 삼을 빼는 거랑 똑같죠. 에이 원 빼기 육 이렇게 써도 됩니다. 에이 육은 n에다 사를 넣으면 되죠. 그럼 에이 육은 에이 사 더하기 삼. 에이 사가 이거니까 에이 이 더하기 육 이렇게 될 겁니다. 에이 칠은 여기다 일 넣어주면 에이 일이랑 에이 칠이랑 같은 거죠. 그래서 에이 칠부터는 요만큼이 반복되게 됩니다. 여섯 개씩. 근데 에이 일부터 삼십이까지니까 서른두 개를 더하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게 다섯 쌍이 나오고 끝에 에이 원, 에이 투 두 개가 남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 있는 여섯 개 다 더한 다음에 곱하기 오를 하고 끝에 두 개 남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일단 이렇게 세 개 먼저 더할게요. 그러면 삼 에이 원 마이너스 구죠. 그리고 요거 세 개 더하면 삼 에이 투 플러스 구죠. 그래서 구는 없어지고 삼 에이 투 이렇게 남을 겁니다. 그러면 십오 에이 원 플러스 십오 에이 투인데 얘까지 더하니까 십육 에이 원 플러스 십육 에이 투죠. 십육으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게 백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백십이라고 하면 십육으로 약분이 되겠죠. 칠이 됩니다. 그래서 답이 칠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에이비 길이는 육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가 육인 거죠. 그리고 에이씨 길이는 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끄은 게 팔이라고 준 거죠. 그리고 이 각은 이등분했습니다. 우리가 각을 이등분하면 이게 삼 대 사니까 이렇게도 삼 대 사다 이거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원주각이 같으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현의 길이, 이 길이랑 이 길이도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 길이를 둘 다 제가 그냥 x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 왼쪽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쓰면 x제곱은 육 제곱 더하기 에이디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에이디 곱하기 코사인, 이걸 세타라고 할까요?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 삼각형에서도 x제곱은 하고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죠. 그냥 연결해서 쓸게요. 그러면 이번엔 에이디 제곱 더하기 팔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에이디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것도 세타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 에이디 제곱이 날라가죠. 이거 왼쪽으로 넘기면 얘랑 계산되죠. 그래서 사 에이디 코사인 세타 되는 거고요. 이거 육십사고 삼십육 빼면 이십팔 되죠. 그러면 사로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칠이 되죠. 구하라는 게 에이이 길이인데 에이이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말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근데 보면 에이디 곱하기 코사인 세타, 에이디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하면 에이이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에이이랑 같은 말이고, 물어보는 게 에이이의 길이를 K라고 할 때 십이 케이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다가 십이를 곱하면 끝인 겁니다. 그래서 팔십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